역사 희신석정 남송 선희석 저 하잘것 없는 한 송이의 달래꽃을 두고 보더라도 다사롭게 타오르는 햇볕이라거나 바람이라거나 거기 모여드는 벌람이라거나 그보다도 이 하늘과 땅 사이를 어렴풋이 이끌고 가는 그나큰 그 어느 할수 없는 마음이 있어 저리도 조촐하게 한숨에 달레꽃은 피어나는 것이오, 길이 멸하지 않을 것이다. 바위돌처럼 꽁꽁 얼어붙었던 대지를 뚫고 솟아오른 저 애잔한 달레꽃의 힘, 힘 역세라거나. 그악아낼수 없는 위대한 힘이라거나 이것들이 비전에는 아름다운 모든 것을 내가 찬양하는 것도 오래오래 우리 마음에 걸친 거추장스러운 푸른 수이를 자작나무 호울 벗듯 호울을 같이 위대한 역사와 힘을 가졌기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요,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한 송이의 텔레꽃을 두고 보더라도 햇볕과 바람과 볼나비와 그리고 또 무한한 마음과 입맞추고 살아가듯 너의 뜨거운 심장과 아름다운 모든 것이 샘처럼 왼통개어 있는 그 눈망울과, 그리고 항상 내가 꼭칠수 있는 그 뜨거운 핏줄이 나뭇가지처럼, 타고는, 패너같이 예쁘디 예쁜 손과 내 고운 청춘이 나와 더불어 가야 할저 환이 트인 길이 있어 늘 이렇게 적도록 사랑하는 것이오 사랑해야 하는